안녕하세요. 새로운 시작의 이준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일반 카메라로 찍은 영상이나 사진을 이제 깊이를 인식하는 것을 할 건데, 예를 들어서 실제로 깊이를 인식을 하려면은 Kinect나 RealSense와 같은 카메라로 찍어야지 깊이를 인식하지만, 이번 시간에는 딥러닝 모델을 이용해서 일반적인 카메라로 찍은 이미지나 영상의 이제 깊이를 인식하는 것을 해볼 거예요. 곧바로 시작할게요. 터미널 열고 이번 시간 201 이번 시간 이와 같이 일반적인 카메라나 이제 일반적인 카메라죠. 일반적인 카메라로 찍은 영상이나 이미지의 이런 depth를 인식하는 것을 할 건데, 원래는 이런 depth를 인식을 하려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Kinect나 RealSense 같은 걸로 촬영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그냥 일반 이미지나 영상을 딥러닝으로 이번 시간 사용할 모델이 이제 MiDaS라고 해가지고 이 MiDaS 모델을 이용해서 이런 결과물을 도출하는 것을 해볼 거예요. 여기서 이제 필요한 것들 이제 일단 모듈 설치해주고, 설치했고, 다음에 필요한 모듈들 불러오고, 다음에 여기서 모델을 다운로드 하거든요. MiDaS. 그래서 여기서 모델, 그리고 여기 이제 정규화 해주는 함수랑, 그리고 결과물을 이제 시각적으로 볼 수 있게 이미지로 바꿔주는 거, 그리고 이제 이거 RGB, BGR RGB converting 해주는 거 해주고, 함수 선언해주고, 이제 instance 생성을 해주는데, 여기서 우리가 전에 했던 거랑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auto 했는데 뭐 CPU로 해도 되죠, 거의. 그리고 여기서 코어하고 모델 불러오고 모델 컴파일하고 모델 인풋 아웃풋 관련된 거 이제 설정하고, 그다음에 input shape 같은 거 정보 받아오고, 인풋 쪽 shape에서 그래서 이런 것들 실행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실제 우리가 테스트할 이미지 불러오고 나서 다시 한번 resizing 하죠. 그 다음에 dimension 같은 것도 한번 바꿔주고, 실제 추론하는 부분, 그래서 여기서 컴파일 된 거 가지고 추론하고, 여기서 지금 결과물을 다시 한번 이미지로 바꿔주고, 지금 그리고 resize 해주고 표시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저 resizing까지 완료된 거를 여기서 표시를 하죠. 이런 식으로. 뭐 얼추 거의 그럴듯하게 지금 depth가 표현이 됐죠. 지금 어찌 보면 여기 있는 개가 가장 가까이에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영상을 이런 식으로 mono depth로 이제 깊이를 인식하는 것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해당되는 동영상 이걸 사용할 거고, 여기에 이제 각종 속성 값들, 그래서 이제 프레임 값, 프레임 정보들, 그리고 이제 어떤 배율 조정해 주는 거 이렇게 나와 있고, 이것들을 이제 실행을 해서 하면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 다음에 비디오 한번 불러오는 거를 할 건데, 지금 입력되는 곳에 이제 FPS, video frame, height, width. 얘도 결국엔 비디오도 여러 개의 이제 이미지들이 그냥 모여 있는 상태에서 이제 그 불러오는 거니까, 여기서 target FPS, target frame height, frame width 위에 적혀 있던 거죠. scale output 해가지고 지금 cap release 지금 한번 실행해 보면, 예. 그러니까 각 수많은 이미지들을 불러올 때마다 우리가 추론하기 위한, 우리가 이미지 할 때 resizing 했던 것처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각 수많은 이미지들을, 영상에 있는 수많은 이미지들을 이 추론할 수 있는 형태로 이제 resizing 해가지고 이제 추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OpenCV를 썼고, 저기서도 OpenCV를, 여기서도 OpenCV를 썼고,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코드가 긴데 실제 여기가 이제 추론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깊이를 인식하는 그런 비디오로 이제 만들어 주는 건데, 이거를 한번 실행하시면은 꽤 좀 시간이 좀 걸려요. 추론이 완료가 됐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추론 완료된 영상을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여기서 실행하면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죠. 여기서 클릭을 하면 이런 식으로 위에 우리가 봤던 이미지랑 거의 비슷하게, 여기 이미지랑 비슷하게 이쪽에서도 단순히 이미지만으로 어느 정도 이런 식으로 이제 깊이를 추론해가지고 표시를 해주고 있어요. 이번 시간 OpenVINO를 이용해서 일반적인 카메라로 촬영한 이미지나 영상의 깊이를 이제 추출하는 것을 해봤어요. 저는 또 다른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